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기쁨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찬송가 411장, 통합찬송가 473장 아, 내 맘속에를 찬양하시면서 5월 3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내 맘속에 참된 평화 있네. 주 예수가 주신 평화. 시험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아. 아, 귀하다 이 평안함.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이 귀한 평화 내가 받고 보니 내 슬픔이 사라지고 맘에 기쁨 넘쳐 주를 찬양하네. 아, 평화의 임금 예수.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주 날개 아래 내가 사는 동안 이 보배를 빛내리라. 기쁜 그날에도 와 주를 만나 뵐 때 아, 그 평화 영원하리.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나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오늘 함께 나누실 또 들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0편 91편 말씀입니다.
제4권 제90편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
주여, 주는 대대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제91편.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당신의 사랑으로 구원하시고 그 구원의 축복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변화하고 성장하여 하나님의 형상을 온전히 회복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성화를 사모하고 현재에서의 변화를 시도하게 됩니다. 물론 성화 자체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선물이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우리를 성화시키는 과정에 우리도 함께 참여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거룩한 하나님의 사역에 우리가 동참하는 첫 발걸음은 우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에 대하여 바로 깨닫는 것, 또한 그 변화가 일어날 나 자신에 대해서 올바로 파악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시편 90편의 말씀은 모세의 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시는 국가적 비탄의 시로 국가적 수난의 날에 드리는 기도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본문의 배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출애굽을 하였음에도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으로 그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방황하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오랜 시간 꿈꾸며 달려왔던 약속의 땅, 그 땅을 앞에 두고도 그들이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방황하며 어려움에 처하게 된 이유는 어떠한 상황적 조건이 맞지 않아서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불신앙 때문이었습니다. 그 이후로 그들은 거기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을 이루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징계를 내리셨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단순히 당신에 대한 불신앙으로 화를 내시는 것은 아니셨습니다. 하나님의 징계는 또 다른 사랑의 표현이셨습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 말씀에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아멘. 하나님은 그 사랑이 담긴 징계에 분명한 목적을 두시고 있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징계를 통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그리고 우리는 누구인지를 깨닫게 하시기 위하셨습니다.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었던 일들은 우리들이 우리 이상의 존재를 찾게 합니다. 그것이 인간이며 하나님께서 인간들을 창조하신 원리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래서 고통 가운데 하나님을 찾게 되며 의지적으로라도 하나님을 찾아야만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창조주 하나님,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2절 말씀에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영원하신 하나님을 발견하면서 동시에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인간의 연약함과 한계입니다. 인간은 흙으로 창조되어서 다시 티끌로 돌아가는 존재이며 마치 금세 피고 지는 풀과 꽃과 같은 존재임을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허무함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0절 말씀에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그러나 우리는 평소에 우리에게 보장되지도 않은 7, 80년의 인생을 위해 살아가며 조금 더 나은 삶을 위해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세상의 가치와 물질이 우리에게 이 땅에서의 단순한 필요가 아닌 숭배의 대상이 되어서 얽매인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얽매임을 풀어주시고자 우리의 연약한 육신을 드러내주시고 유한한 물질을 소멸하시기도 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이러한 일들이 피하고 싶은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많은 시간 이러한 고통을 없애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고통을 하나님께 부탁하여 없애는 것도 필요하지만 고통 가운데 우리가 간구해야 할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도록 간구하는 것입니다. 본문 12절 말씀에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아멘. 지혜로운 마음은 인생의 우선순위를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통을 통해 우리의 삶이 어디서부터 왔으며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아가는지 바로 깨달아 영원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정체성의 회복, 사명의 회복이 필요합니다. 너무나 바쁘게 돌아가는 삶에 우리는 지친 채로 삶에 끌려다니는 인생을 살아갈 때가 종종 있습니다. 진정한 기쁨과 감사, 감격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무엇을 하고 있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는 일을 통해 무엇을 추구하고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이 일은 부르심의 회복이 없이는 깨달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지혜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짧게 주어진 우리의 삶을 헛되이 보내지 않고 그 삶으로 영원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분의 영원하심에 우리가 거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를 깨닫는 것은 우리를 절망으로 이끄시기 위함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의 한계로 말미암아 그 한계를 뛰어넘고 정복하신 당신의 품에 안겨서 하나님과 함께 그 한계를 뛰어넘는 승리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원하십니다.
91편 1절 2절 말씀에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아멘. 하나님은 자신이 사용하실 능력 있는 자들을 찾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놀라운 능력을 부어주실 당신을 사랑하는 거룩한 백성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는 세상의 공급함으로 풍족과 안락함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세대입니다. 그러면서 점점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에 대한 갈망과 사랑이 식어져 가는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의 눈과 생각을 속이는 세상을 우리는 철저하게 경계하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들을 사랑하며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는 자들을 도우시고 인도하십니다. 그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원리이십니다. 14절 16절 말씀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당할 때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우리 프라미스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하루의 삶에 진리를 발견할 수 있는 지혜의 마음을 간구하여 그 지혜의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지혜의 마음으로 삶의 목적과 의미를 바로 깨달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주어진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이 한계가 있는 연약함에 묶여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또한 축복하심으로 영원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그런 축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합니다. 죄인이었던 비천한 우리를 살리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그 감격과 자부심을 식지 않게 하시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것을, 하늘의 것을 사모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시는 그 진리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살아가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고통 가운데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도우심을 구하는 당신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영광을 밝히 드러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주신 기쁨으로 기쁨의 50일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공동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지혜의 마음을 간구하여 영원하신 하나님을 선포하며 겸손히 나의 연약함을 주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삶의 의미와 목적을 바로 깨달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합니다. 이어서 프라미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414 윈도우 운동과 많은 사역들 안에 하나님의 풍성한 열매가 맺혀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과 원로 목사님, 또 교회에 세워주신 리더십들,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하나님 맡기신 사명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우리 스크린에 나오는 기도 제목들을 놓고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